안녕하세요. 정준환의 부동산 레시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한국만이 갖고 있는 부동산 특징이 있어요. 이렇게 하락기에 앞으로 어떻게 될까, 꼭 부동산 시장은 어떤 흐름일까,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먼저 부동산 시장은 상승과 급등과 하락과 급락과 보합세, 이런 식으로 부동산 시장이 흐르게 되는데요. 자, 먼저 처음에 부동산 시장이 점진적으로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락을 하는 시장이 또 존재하고 보합을 이루는 그런 시장이 존재하는데요. 점진적으로 상승했다가 부동산 시장은 이렇게 급등을 하는 시장으로 변신하게 되고요. 또 하락했다가 점진적으로 하락했다 또 급락하는 그런 시장으로 흐르고 그 다음에 보합세를 이루게 되겠죠. 또다시 점진적으로 상승하다 또 하락하다 보합하는 시장 속에 점진적으로 상승하다가 이렇게 급락 또 하는 시장으로 변하게 되죠. 자, 먼저 상승하는 시장에서는 규제를 어느 정도 하려고 시도를 하죠. 이 시장이 바로 투자자들이 움직이는 시장이고요. 비로소 이렇게 급등하는 시장에서는 실거주자들도 매수하는 그러한 시장으로 됩니다. 이때는 각종 규제를 정부에서 하게 되죠. 점진적으로 하다가 상승을 끝자락까지 하게 되면 워낙 많은 규제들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규제 속에서 큰 변화가 없다면 부동산 시장은 숨고르기에 시작하게 되면서 점진적인 하락을 하게 되죠. 이때 점진적으로 하락하는 이유는 부동산을 갖고 있는 분 입장에서는 이 최고의 꼭지점일 때를 시세로 판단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싸게 팔면 안 돼 라는 그러한 심리적인 요인들이 있죠. 그래서 급매로 내놓지를 않아요. 근데 이렇게 시장이 점진적으로 하락하다가 이렇게 급락하는 시장에서는 정부에서는 규제를 완화를 하려고 하죠. 완화를 하려고 하는데, 완화를 해도 부동산 시장은 굉장히 크게 반등의 기미를 보이지 않게 되죠. 이때는 투자자들이 이거 부동산 가격 엄청 떨어지겠네 해서 매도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도 완화를 해도 안 되면 이제 부양정책을 하죠. 각종 부양정책을 내놔서 부동산을 거래 정상화, 부동산의 가격의 안정화를 꾀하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각종 부양정책을 내놓으면 시장이 서서히 보합세를 이루게 됩니다. 또다시 보합세를 이루다가 너무 많이 가격이 떨어졌거나 오랫동안 간다면 다시 점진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하고요. 또 급등을 하고, 이 급등을 할 땐 역시 각종 규제를 하고, 또 하락을 하게 되면 관망을 하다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급락할 때 또 매물로 내놓게 되죠. 그리고 보합세를 이루고, 이게 부동산 시장의 가장 가격의 흐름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판단해서 앞으로 시장을 예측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수요 공급에 대한 어떤 생각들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또 한국은 전세라는 그런 전세 제도가 있죠. 지금 같은 경우는 전세 가격은 떨어지면서 월세 가격은 오릅니다. 당연히 전세 보증금에 대한 어떤 불안함 때문에 월세로 많이 가는데요. 어쨌든 임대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요, 당연히 특히나 전세를 얘기하는데 매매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갭투자에서 처음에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이 많이 차이 났다가 이게 점진적으로 전세 가격이 오르면서 매매가가 있다면 전세가에 점진적으로 계속 붙어가죠. 이렇게 붙어가게 되면 갭투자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갭투자가 많이 발생을 하고 매매가가 오르면 당연히 분양가도 오르고 착공량 자체도 늘어나게 되죠. 이렇게 착공량 자체가 늘어난다는 거는 입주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뭐 공사를 많이 했으니까 입주량이 늘어나겠죠. 입주량이 늘어나면서 다시 임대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 공급이 많으니까요. 임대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당연히 매매 가격도 하락하게 되고요. 매매가가 하락하게 되면 집을 많이 안 짓게 되죠. 그러면서 분양가격 하락되고 집을 많이 안 지으니까 착공량이 감소하면 입주량도 감소하게 되고, 뭐 공급이 많지 않으니까 당연히 임대가격은 또 상승하겠죠. 이게 바로 수요 공급의 원칙이라고 보면 돼요. 전세가 오르면 매매가 오르고, 매매가 오르면 집 많이 짓고, 집을 많이 지었기 때문에 공급이 많아서 다시 임대가격은 하락하고, 임대가격이 하락했으니 당연히 매매 가격도 하락을 하겠죠. 매매 가격 하락하면 집 많이 안 짓겠죠. 분양 잘 안 되니까. 또다시 입주량 감소, 임대가 상승, 특히 전세 가격이 상승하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수요 공급의 원칙이다. 이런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하락과 상승기의 주택의 가격에 대한 변화를 한번 볼게요. 이것도 역시 반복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처음에 이렇게 재건축이라는 아직까지 밑그림이 그려져 있지 않은 이러한 재건축이 먼저 상승하게 됩니다. 특히 강남과 강북이 있다면 강남부터, 강남과 강북이 있다면 강남부터 먼저 재건축이 상승하게 되고요. 재건축은 어느 정도 좀 집값이 많이 좀 비싸잖아요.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러다가 좀 복잡하지만 미래에 대한 밑그림을 그리기 위한 아직까지 그려져 있지 않지만 이런 재개발이 가격을 상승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분양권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 분양권 같은 경우는요, 어느 정도 재개발 재건축에 비해서 밑그림이 그려져 있죠. 뭐 말 그대로 모델하우스 가서 아, 이렇게 아파트가 생겼구나, 이런 자재가 들어가는구나, 뭐 이 정도의 평형대가 선택을 할 수 있고요. 또 층도 어느 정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장점으로는 돈이 많이 안 들어요. 돈이 계약금만 있으면 계약을 하게 되니까요. 그리고 분양권이 뜨게 되면 그 다음에는 기존 아파트가 뜨게 됩니다. 이 기존 아파트는 뭐 어떻게 보면 실거주자들의 시장들이 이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재건축, 재개발, 분양권은 투자자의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기존 아파트가 너무 오르기 때문에 서민들 입장에서는 아파트가 이제 먼 나라 얘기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다세대 연립, 어떤 실거주자나 서민층 입장에서는 다세대 연립을 선택할 수밖에 없겠죠. 다세대 연립이 오르게 되면 그 다음은 단독 다가구가 오르게 돼요. 이 단독 다가구의 수요자들은 보통 시행하는 다세대 연립을 시행하는 시행업자들이 움직이면서 다세대 연립의 원재료인 단독 다가구가 가격이 오르게 됩니다. 그러면서 가격이 마지막에 단독 다가구가 오르죠. 그리고 나서 가격이 또 떨어지는 시장이 존재할 겁니다. 떨어지게 되면 역시 재건축 시장부터 떨어지게 돼요. 재건축이 제일 먼저 불붙었기 때문에 가격 상승폭이 상당히 높죠. 그리고 재개발이 떨어지고, 그다음에 분양권, 기존 아파트, 그다음 다세대 연립, 단독 다가구 이렇게 순서대로 소위 말해서 먼저 상승했던 것들이 먼저 하락하는 그러한 시장이 펼쳐지죠. 이런 얘기 있잖아요. 먼저 핀 꽃이 먼저 진다. 뭐 이런 얘기도 있죠. 다음은 지역적인 어떤 상승과 하락에 대한 부분을 얘기 드려볼게요. 일단 서울을 기준으로 해서 강남과 강북이 있겠죠. 당연히 강남이 먼저 지역적으로 상승을 하게 됩니다. 뭐 강남하면 강남 3구 있죠. 서초, 강남구, 송파구 이렇게 강남 3구라고 하죠. 이렇게 이런 지역들이 오르면서 강북권, 뭐 마포라든가 용산, 그다음 성수 이런 지역들이 가격을 상승하게 되고요. 이 지역들이 오르면서 노도강, 노원구, 도봉동, 강북구 이런 지역들도 오르고, 그러면서 경기권과 인천권이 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지방들이 오르게 되었죠. 우산효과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이런 지역들이 오르기 때문에 다음에 지방들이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지방도 올랐어? 그럼 강남도 올라야지. 이렇게 강남, 강북, 강서, 경기, 인천, 그 다음에 지방 이렇게 순차적으로 또다시 오르게 돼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떨어지면 강남부터 먼저 또 떨어집니다. 그리고 강북, 경기, 그 다음에 지방 이런 식으로 또 떨어지게 되죠. 이렇게 시장은, 한국만의 시장은 어쨌든 특별하게 개발 호재가 있거나 변수가 있는 게 아니라면 이렇게 시장 자체가 가격 상승과 하락하는 지역들이 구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잘 참고하신다면 어떤 투자 전략, 또 미래에 이렇게 시장이 흐르겠구나 라는 거를 충분히 예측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어떤 한국에 대한 부동산의 특징, 앞으로 이런 시장에 이런 지역들이 떨어지고 오르겠구나 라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 드렸고요. 이런 부분 잘 참고하셔가지고요. 갖고 있는 부동산, 또 매수하려고 하는 부동산이 이에 어떤 공식에 해당하는지 판단하시고 투자 전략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지금까지 정준환의 부동산 레시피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가슴 뛰는 삶 되세요.